느헤미야의 기도.
느헤미야의 기도.
자, 기도하는 민족은 망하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면 이 나라가 망하지 않고, 이 나라가 여러 가지, 우리나라가 저출산율이에요. 나중에 지금 출산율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결혼을 해가지고 한 명 낳기도 힘든 시대예요. 점점 그러다 보면 이 나라와 민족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이 민족은 이 세계 여러 나라에서 좀 찾아보기 어려운데 분단 국가예요. 남과 북이 나눠져 있죠. 그러면서 계속 전쟁의 어떤 위협 속에 있는 그런 나라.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해야지만 이 나라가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기도하는 교회는 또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교회를 위해 또 목회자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할 때 이 교회가 망하지 않고 바로 설 수. 여러분 지금도 문 닫는 교회들이 많이 있대요. 우리 교회가 문 닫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가정은 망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가정이 위기죠. 가정이 기도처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가정이 예배 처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에는 기도가 사람을 살리고요. 기도가 가정을 살리고 기도가 나라와 민족을 살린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한테 저, 저와 같은 목회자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달라고 했는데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목회자를 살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그런지 이번 주에 다시 살아나고 은혜 충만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런 기사에 보니까 이런 기사가 있어요. 목회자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무기력 중에 빠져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통계를 보면 이십일 퍼센트가 목회 활동 중에 어떤 감정을 가장 많이 느끼나요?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는데 이십일 퍼센트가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무기력하대요. 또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답답하대요. 십오 점 구 퍼센트가 피곤하대요. 십삼 점 일 퍼센트가 막막하대요. 여기 검은색이 표에 보면 감사하고 행복하고 보람있고 즐겁다고 대답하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열 명 중에 세 명만 이 목회를 하면서 감사하고 행복하대요. 그래서 저는 행복한 목회자라고 생각이 드는데 나머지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답답하고 무기력하고 피곤하고 막막함 가운데 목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목회자의 영적 상태를 조사해 봤어요. 지치지 않는다가 삼십칠 퍼센트, 지쳐있다가 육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많은 목회자들이 지금 지쳐있고 힘들어하고 답답하고 무기력증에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목회자들을 위해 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수많은 교회, 나눠드린 그 중보기도 핸드북에 보면 여러 기도 교회들이 있잖아요. 교회들을 위해 기도할 때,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교회 목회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들이 지치지 않고 교회를 세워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목회자가 지치면 그 교회는 지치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성도들이 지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 우리를 부르신 목적에 대해서 에베소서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참된 예배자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기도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우리를 직분자로, 우리를 목사로, 권사로, 장로로, 집사로 부르신 목적은 성도들을 온전히 세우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봉사의 일을 하며. 여러분, 이 교회를 청소하는 일은 목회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어야 돼요. 봉사의 기쁨과 은혜를 우리가 누려야 됩니다. 봉사하기 위해 직분을 주시는 거예요. 이 봉사라는 말은 보상 없이 섬기는 거죠. 어느 교회가 이제 장로, 안수 집사, 권사를 뽑았대요. 그 피택 뽑고 피택자들을 육 개월간 이렇게 훈련을 시킵니다. 육 개월간 훈련을 하는 동안에 이 피택자들, 임직을 앞둔 피택자들에게 화장실 청소를 시켰대요. 그래서 이 피택하는 피택자들이 훈련하는 육 개월 기간 동안에 화장실이 너무나도 깨끗했다고 합니다. 근데 임직식이 딱 끝나고 나서 다음 주부터는 화장실이 지저분했대요. 그러니까 임직을 받기 위해서는 화장실 청소를 했지만 끝나고 나니까 누구도 화장실 청소를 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 함께 이 교회를 위해 봉사하고 섬기면서 함께 세워나갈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에베소서에 보니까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대요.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교회의 머리고 우리 모두는 이 교회의 몸이에요. 몸된 우리들이 함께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겁니다. 이 교회는 목회자 혼자 세워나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함께 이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가 작은 봉사를 함께 할 때, 교회를 섬길 때 이 교회가 세워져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교회를 세우며 봉사하며 성도를 세워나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결국엔 성도와 교회를 세우는 일에 헌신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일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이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유월 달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했던 분들, 섬겼던 분들을 살펴보는데 느헤미야에 대해서 살펴보고 싶어요.
느헤미야 이름 뜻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위로해 주셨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살던 시대는 정말 이 백성들이 어렵고 힘든 시대였어요. 바벨론이 쳐들어오고 암몬이 쳐들어오고 모압 사람들이 쳐들어오고, 그래서 결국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고통받고 힘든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이 느헤미야, 느헤미야란 이름 뜻 자체가 여호와께서 위로해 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가 저와 여러분들 속에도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느헤미야가 살던 시대 그림에 보면 바벨론의 침공으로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타고 어, 성전이 무너지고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시대였어요. 이 느헤미야도 포로로 같이 끌려갑니다. 그러다가 바사왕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 되어요. 느헤미야가. 그리고 이 아닥사스다 왕의 은총을 입어서 예루살렘 총독이 되어서 예루살렘에 이 느헤미야가 귀환하게 됩니다. 돌아와서 한 일이 예루살렘 총독으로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바벨론을 비롯한 많은 나라들이 침공하니까 성벽이 무너지니까 더 이상 그 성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안전하게 살 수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총독이 되어 성벽 재건하는 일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느헤미야가 이 총독이 되기 전에 이 바사 왕국에 살고 있을 때 어, 이 느헤미야의 형제 중 하나, 하나인 하나니가 찾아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 형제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자, 유다에 있던 형제 하나니가 유다에서 이 느헤미야를 만나기 위해 찾아옵니다. 이 느헤미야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뭘 물어봤어요? 형편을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멀리 지금 바사 왕국에 살고 있지만 늘 어디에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 그들의 상황에 관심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나라와 민족에 대해서 항상 관심을 가져야 돼요. 우린 나는 따로, 나는 잘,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무슨 이 나라와 이 뭐 민족의 상황이 무슨 상관이 있겠나. 여러분, 우리는 이 나라와 민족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일제시대에, 일제강점기 때 많은 사람들이 이 나라의 어떤 상황과 상, 형편을 살피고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했던 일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나라와 민족에 대한 애정이 있어야 돼요. 느헤미야는 나라와 민족에 대한 애정이 있었습니다. 관심과 사랑, 이 나라에 대한 관심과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헌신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일제강점기 때 많은 사람들이 기근으로 고통받고 있을 때 하와이, 저기 미국에 있는 섬 하와이에 많은 사람들이 이주, 이주를 해서 갔어요. 근데 저 이 그림에서 보듯이 많은 이주민들이 힘들게 살았습니다. 사탕 수수밭에서 힘들게 일을 하면서 땡볕에 일을 하고 또 이 사람들이 잘 먹지도 못하고 노예처럼 생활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집도 없어서 토굴, 굴에서 사-, 생활을 했어요. 그러면서도 이 하와이에 이주했던 사람들이 나라를 생각했습니다. 나라를 걱정했어요. 이 사람들이 힘들게 일해서 번 돈을 일부를 독립자금으로 보냈던 그런 내용들이 바로 역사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또 멕시코와 쿠바 이주민들, 멕시코 저 먼 나라로 정말 이 사람들이 이주해 갔습니다. 똑같이 힘들게 일하면서 힘들게 먹고 힘들게 자고 하면서 독립자금을 보냈다라는 그런 기록이 있어요. 힘들게 하루하루 살면서도 이들의 마음속에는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느헤미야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느헤미야는 바사 왕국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잘된 케이스예요. 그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 되고, 술관원이라는 건 굉장히 믿을 만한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높은 지위에 있었지만 그래도 이 느헤미야의 마음속에는 항상 나라와 민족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자, 그의 형제 하나니가 예루살렘의 상황, 유다 민족의 상황을 알려줍니다. 남아있는 자들이 환난을 당하고 포로로 많이 끌려갔지만 남아있는 자들이 환난을 당하며 능욕을 받았던 거예요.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탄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이방 나라의 침략을 더 이상 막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이방 나라들의 침략으로 백성들은 환난과 고통을 당했어요. 나라의 보호와 돌봄을 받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나라가 망했기 때문이에요. 지금 이스라엘 나라는 지금 망해 있는 상태예요. 성문이 불타고 성이 무너져서 더 이상 백성들을 지켜주고 보호해 줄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마치 이, 이 시대의 이스라엘의 상황은 우리나라 일제강점기의 대한민국과 똑같았어요. 그림은 우리나라 이제 학생들인데 일본 그런 제국의 학도병들로 끌려갑니다. 가서 총알바지가 되고 힘든 노동을 하게 되고 아무도 이 학생들을 보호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일본 앞잡이, 일본 그 학도병으로 끌려가서 또 이 젊은 여성들은 위안부로 끌려가서 고통받고 힘든 나날을 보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육이오 전쟁을 겪었던 대한민국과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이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육이오 우리나라의 그런 내 비참한 전쟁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기념하는데, 전쟁 고아들, 전쟁으로 인해 먹지 못하고 기근 가운데 있었던 수많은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여러분, 우리나라의 모습이 그와 같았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합니까? 오늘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참담한 상황, 다시는 우리가 이 겪지 말아야 되는 이런 고통과 아픔, 이런 처해 있는 이 나라와 민족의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그것을 배울 수 있어야 돼요. 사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일 장 사 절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자, 느헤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그 나라와 민족의 상황을 듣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앉아서 울며 수일 동안 슬퍼했어요. 나라와 민족의 아픔과 고통, 자신의 아픔과 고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주변 사람들이 음식을 먹으라고 권했지만 그 고통과 아픔 때문에 음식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요즘 사람들이 이 나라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요즘 엠지세대라고 하잖아요. 엠지세대들이 애국심에 대한 인식을 조사해봤어요. 애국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까? 육십육 퍼센트, 뭐 여기 세대별로 지금 과거에 많은 사람들은 애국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점점 이 세대가, 요즘 세대들은 애국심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위기일 때 나도 힘을 보태야 합니까? 과거에는 이렇게 많은 팔십삼 퍼센트가 많은 사람들이 나도 힘을 보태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이 엠지세대들은 나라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국익을 위해 나의 이익을 희생할 수 있다. 여러분, 제트세대들은, 요즘 세대들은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요 나라의 국익을 위해 나의 희생, 이익을 희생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 이게 바로 요즘 세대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세대의 개인주의에 빠져 있죠. 이기주의, 나만 잘 살면 생각한다는 이 마음. 근데 여러분, 나만 잘 살고 나만 잘 먹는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일제시대와 같은 강, 일제강점기와 같은 시대를 또 겪으면 나의 행복과 나의 어떤 그런 이익도 우리가 추구할 수 없는 시대가 된다는 겁니다. 육이오 전쟁이 다시 일어나면 다시는 우리의 행복을 보장할 수가 없는 시대가 온다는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기적이기보다는 이타적이어야 합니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느헤미야가 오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자, 느헤미야가 백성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죠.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이 느헤미야의 기도 속에 어떤 기도가 있냐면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늘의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습니다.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어요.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하며 느헤미야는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종의, 종이 주의 종들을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주야로 밤낮으로 느헤미야는 기도합니다. 특별히 회개 기도했어요. 주께 범죄한 죄들을 회복합니다. 자신이 죄를 범했다기보다는 백성들이, 조상들이 잘못한 나라와 민족의 죄를 놓고도 회개하고 있는 느헤미야의 모습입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들이 어떤 죄를 범합니까? 성경에 보니까 주를 향하여 악을 행하며, 다른 성경 번역기에 보니까 주께 매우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어떤 죄를 저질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숭배했어요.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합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왕이었던 사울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육 절 같이 볼게요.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나이다. 자, 느헤미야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을, 종이 형통하게 하옵소서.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형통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내가 좀 형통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간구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 사람은 특별히 아닥사스다 왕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사람들의 은혜를 우리가 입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형통하게 되고 잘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느헤미야가 뭐가 되게 하셨죠?
우리 인성이 주원이 뭐가 되게 하셨다고요? 네. 누구의?
왕.
어떤 왕이요? 네. 잘 들어야 됩니다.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 되게 하셨던 거예요. 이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 되고 왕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얼굴에 수심이 가득했죠. 왕이 무슨 일이 있냐? 이때 이 느헤미야가 자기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는 것을 왕에게 알립니다. 왕은 이 느헤미야를 굉장히 아꼈습니다. 신뢰했어요. 예루살렘의 총독이 되게 했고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일에 느헤미야를 파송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느헤미야를 통해 배울 점은 뭘까요? 첫 번째는 따라합시다. 나라와 민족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나라와 민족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느헤미야가 하나님에게 형편을 물었습니다. 항상 이 나라와 민족, 여러분 나만 잘 먹고 잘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 나라의 형편을 살펴야 돼요. 기사를 보면서 또 우리가 티비를 보면서 뉴스를 보면서 이 나라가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무엇인가, 이 나라와 민족이 지금 범하고 있는 죄악이 무엇인가, 이 나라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살펴야 됩니다. 결국 이 나라가 무너지면 우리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나라가 곤란을 겪으면 우리의 행복권을 보장할 수가 없는 것이죠. 나라와 민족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관심은 곧 우리의 기도로까지 이어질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느헤미야를 통해 배울 점은 뭡니까? 따라합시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야 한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야 한다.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희생했던 많은 사람들, 왜 그들은 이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칩니까? 일제강점기 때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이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왜 목숨을 바칩니까? 나라 사랑에 대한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민족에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희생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 따라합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여러분, 이 해마다 국군 장병들이 모여가지고 나라를 위한 구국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이 국군 장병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작은 기도가 큰 파장을 일으키는 겁니다. 작은 기도지만 하루 십 분 기도지만 그 기도가 하늘에 올라가면 큰 파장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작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큰 능력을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작은 기도가 큰 파장을 일으킵니다. 십 분 기도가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는 나라와 민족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돼요. 형편을 물어야 돼요. 느헤미야와 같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야 됩니다. 또 느헤미야와 같이 나라와 민족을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 이 나라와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나라의 민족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사랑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퀴즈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 하늘의 하나님 앞에, 예, 정우.
금식.
네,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잘 들었습니다. 느헤미야의 형제이며 예루살렘과 유다의 형편을 느헤미야에게 알려줬던 사람 누구죠? 세 글자죠. 하시. 예.
하나님.
다시 한번. 하나니? 네, 맞았습니다. 하윤서 아니고 하윤찬 아니고, 네, 하나니. 네, 맞았습니다.
기수 아닌데?
네?
우리 아빠예요. 아기수.
네. <laughs> 하나니. 자, 느헤미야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아기수 아닌데.
우리 윤서부터.
아, 나라와 민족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예, 김주원 강의 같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야 한다.
예, 이주원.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
네, 따라합시다. 나라와 민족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나라와 민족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야 한다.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야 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여러분, 작은 기도가 큰 파장을 일으킵니다. 그것을 믿고 매일매일 기도하는 일, 그 기도를 통해 나라가 살아나고, 그 기도를 통해 저와 같은 목회자가 살아나고, 그 기도를 통해 가정이 살아나고, 그 기도를 통해 교회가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기도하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